자, CNN 뉴스입니다. 오늘 날짜인데요. WHO admits evidence of airborne transmission. WHO admits evidence of airborne transmission. 자, 이렇게 헤드라인이 있는데요. WHO, World Health Organization. 자, 국제보건기구인데요. Admit. 이 admit은 인정하다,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3인칭 단수니까 s를 붙였고요. 그리고 admit. WHO admits. WHO가 인정한다. 자, 인정했다는 거죠. Evidence. 자, evidence는 증거입니다. 증거를. 자, WHO admits. WHO는 인정한다. 증거를. Of 무슨 증거냐면 airborne transmission. 자, 이 airborne이란 단어가 우리말로는 이제 공기로 전파하는, 공기로 전파하는이라는 형용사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근데 형용사인데요. 뭐 이 공수부대, airborne unit이라고 합니다. 공수부대도 낙하산 가지고 공중으로 이제 이렇게 군인들을 이렇게 파견하는, 뭐 이렇게 내려보내는 거죠. 낙하산으로. 자, 그러면 WHO admits evidence of airborne transmission. 이 transmission은 우리 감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염. 자, 그러면 WHO admits evidence of airborne transmission 하면은 WHO는 인정한다. 증거를. 자, 무슨 증거냐면 airborne, 공중으로 전파되는, 공기 중으로 전파되는 transmission, 감염에 대해서 그 증거를 인정을 한다고 합니다. 여태까지는 이제 비말이라고 해서 뭐 사람의 어떤 침을 튀기거나 뭐 이런 접촉에 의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파된다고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WHO가 이 공기 중으로도 감염이 된다라는 걸 그 증거를 인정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현재라고 나온 거는 이미 인정했는데 이게 헤드라인은 항상 현재로 쓰고요. 자, 그리고 아래에 뭐 사람들이 잔뜩 있고요. 아래 보니까 The agency confirms emerging evidence after letter from scientists urged WHO to be more forthcoming. 자, 그러면 the agency, 이 the agency 하면은 이 agency가 바로 대리인데요. 대리점 뭐 이런 뜻도 있지만, 뭐 대리인 뭐 이런 뜻도 있지만, 이 agency는 WHO를 말합니다. The agency, 기관이죠. Confirms. Confirm은 이제 확인하다.
확인하다인데 emerging evidence. 자, 여기서 emerging 하면은 emerge 해서 떠오르는, 사실 emerge라는 단어가 동사로 떠오르다입니다. 떠오르다. 떠오르다인데 ing가 있어서 emerging evidence. 그러니까 떠오르는 증거를 confirms, 확인한다고 하죠. After, 그 후에 letter from scientists urged WHO to be more forthcoming. 자, 그 후에. 자, 후에인데 이 letter는 우리가 이제 편지로 보통 알고 있는데요. 뭐 여기서도 편지로 보시면 되겠지만 뭐 보고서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고서. 물론 이 letter가 알파벳이라는 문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letter from scientists urged WHO to be more forthcoming. 그러면 이 과학자들로부터의 편지가 이 from scientists, 그래서 과학자들로부터의 편지가 뭐 보고서 같은 거 urged. 이 urge 하면은 뭔가 재촉하는 거거든요. 동사로 재촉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뭐 촉구하다 이런 식으로 봐도 되실 것 같아요. 촉구하다. 자, 근데 urged 재촉하든지 이제 촉구를 했는데 WHO가 to be more forthcoming. 이 forthcoming은 이거 자체로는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뜻입니다. 이 forth가 이제 앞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앞으로 나아가는 이란 뜻이니까 뭔가 좀 솔직하라고, 뭐 뭔가 솔직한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앞으로 이 앞으로 나오듯이 있는 거를 다 솔직하게, 솔직한이라고 쓰겠습니다. 솔직한, 솔직하게 다 인정해라 라고 이제 그 편지, 과학자들로부터의 편지가 재촉했다고 합니다. WHO한테 WHO가 to be more forthcoming, 좀 더 솔직하라고 이렇게 좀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WHO admits evidence of airborne transmission. 헤드라인, 큰 헤드라인이 있고 WHO는 인정한다. admits evidence, 증거를 of airborne transmission. Airborne transmission. 공중으로 전파되는, 공중으로 감염되는 증거를 인정한다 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아래 보니까 the agency, WHO를 의미하죠. Confirms, 확인하다. Emerging evidence, 드러나는 증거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확인한 거죠. After letter from scientist, 이 과학자들로부터의 편지 혹은 보고서가 urged, 재촉했으니까요. WHO를 to be more forthcoming, 좀 더 솔직하라고, 좀 더 앞으로 나와서 솔직하게 하라고 과학자들로부터 편지를 받았는데 그 후에 이 emerging evidence, Emerging evidence 해서 드러나는 증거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공기로도 그 비접촉에도 전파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요. 다 각자 개인 위생과 철저하게 마스크 착용을 꼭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여기 있는 분은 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다 이렇게 마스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감사합니다.